안녕, 수공쌤입니다. 절대값이 큰 수부터 나열하라. 일 번 문제 바로 볼게요. 절대값이 제일 큰 것은 일단은 여기 사분의 십육이 사죠. 사분의 십육은 사입니다. 여기 사분의 십육은 사죠. 자, 절대값이 제일 큰 수는 사죠. 요거 썼고, 아 근데 사를 적으면 안 되고, 아 맞다. 사인 거는 우리가 눈, 저기 사인 거는 아는데 주어진 문제에서는 사분의 십육으로 줬잖아. 그러니까 답을 적을 때는 사라고 적지 말고 사분의 십육, 그러니까 문제에 주어진 숫자 그대로 받아 적으세요. 사분의 십육. 그 다음에 절대값이 이제 얘가 삼이죠. 절대값이 삼인 마삼을 적고요. 절대값이 이 점 오인 이 점 오를 적고, 절대값이 일 점 오인 이분의 삼을 적고, 절대값이 영 점 칠인 마이너스 영 점 칠을 적어주면 되겠습니다. 이 번 영에서 가장 가까운, 영에서 떨어진 거리가 절대값이니까 영이랑 제일 가깝다면 절대값이 제일 작다는 얘기죠. 쫙 보아하니까 절대값이 제일 작은 애는 얘지. 그래서 마이너스 영 점 일을 적어주면 되겠습니다. 얘는 절대값이 오고, 얘는 절대값이 삼이고, 얘는 절대값이 사고, 얘는 절대값이 이 점 오이고, 얘는 절대값이 영 점 일이니까. 삼 번. 이번에는 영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거리가 제일 긴, 즉 절대값이 제일 큰, 쫙 보니까 얘가 절대값이 제일 크죠? 삼과 삼분의 일 되겠습니다. 이렇게 답을 적어주면 되겠어요. 얘는 절대값이 삼이고, 얘는 절대값이 이분의 일, 절대값이 영 점 오, 절대값이 일 점 이. 그렇죠? <clears throat> 그 다음 이제 사 번. 절대값이 큰 수부터 했을 때 두 번째, 절대값이 두 번째로 큰 수를 골라라. 절대값이 두 번째로 큰 수. 제일 큰 애는 얘죠. 그 다음 얘죠. 그쵸? 절대값이 두 번째로 큰 수는 삼과 이분의 일. 오 번. 절대값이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. 쫙 봤더니 지금 절대값이 가장 큰 수는 얘네. 마이너스 이 점 삼. 이고 절대값이 가장 작은 숫자는, 자, 얘는 영 점 이오죠. 마이너스 사분의 일. 사분의 일이 영 점 이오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분의 일의 절대값을 하면 영 점 이오고요.
저쪽에 영 점 이오보다 더 작은 숫자 영 점 이가 있지? 그래서 제일 작은 숫자는 영 점 이입니다. 그러니까 절대값이 가장 작은 숫자는 영 점 이입니다. 그죠? 어, 참고로 오분의 삼은 이제 영 점 육이죠? 저건 이제 절대값 씌우면은 영 점 육 나오는 거지, 이렇게. 음. 제일 작은 건 영 점 이, 그래서 영 점 이를 적어주면 되겠습니다. 끝.